여기 어떻게 아- 알고 왔는지 지인 소개 말고 다른 걸로 알고 온 사람. 어, 그거 얘기해줘요.
아, 저는 사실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모르고 있다가 페이스북을 이렇게 우연히 보다가 처음 접하게 됐습니다. 사실 이게 이렇게 대단한 프로젝트인지도 몰랐는데 사람 뽑는다 해서 봤더니 되게 괜찮은 거예요. 지원도 뭐 노트북도 지원해주고 공간도 지원해주고 팀 빌딩 해가지고 이제 프로젝트 같은 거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, 또 제가 비전공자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 이제 전공하는 친구들도 없고 이런 개발에 대한 그런 거를 얻을 수 있는 공간 같은 거나 좋은 멘토님들이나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귀면서 많이 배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, 사실은 페이스북에서 봤지만 거기서 이제 유입돼서 들어와서 알, 알다 보니까 점점 어 이거 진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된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. 그 고등학생분들도 지금 소마에 계시잖아요. 고등학생인데 어떻게 소마에 지원했는지도 한번 얘기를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소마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컴퓨터 과외를 해주던 선생님이 이제 소마를 언급해 주셨어요. 그냥 내 친구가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지원을 되게 많이 해주더라. 그래서 어 일단은 그때는 잠시 잊고 살다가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이 돼서 뭐 공문을 찾아보니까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해보면 좋겠다 해서 지원을 했는데 됐네요. <laughs>
고이 때 처음 지원했었어요. 그러니까 작년이죠. 떨어졌어요. 진짜 반전이지 하는 마음으로 딱 지원했는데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많이 부족하구나. 좀 더 일 년 동안 공부를 해가지고 대외 활동도 여러 개 하면서 다시 지원을 했죠. 근데 고삼 때 돼버린 거예요. 내가 안 되겠다 싶었지만 내가 노력해가지고 지원하면은 우물 밖에서 다른 사람들 만나가지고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지원하면서 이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신 분이 있으신가요?
아, 저는 오월에 올해 오월에 제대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말은 이게 이제 신청하는 기간이 이월부터였으니까 계속 군대에서 지원을 한 거죠. 이거를 소마를 군대에서 계속 준비를 했었고, 그래서 휴가 나와서 코딩 테스트 보고, 휴가 나와서 면접 보고, 휴가 나와서 필수 유- 소양 교육 듣고, 근데 지금 수료를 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
아, 소마는 군인도 지원할 수 있다.
아, 소마는 군인도 지원, 군인도 지원할 수 있다.
아, 아주 대단한 프로그램이네.
아, 대단한.
군인도 받아준다.
역시.
아, 뭐 별 얘기 <laughs> 아닌데 살짝 그냥 얘기 드리자면 어 삼 학년 때 제가 알오티씨를 지원해서 해군 알오티씨가 됐었고 일 년 동안 이제 학교 다니면서 군사학 수업도 듣고 훈련도 받았거든요. 근데 이제 사 학년 이제 초에 소마를 이제 지원한다는데 동아리 선배가 이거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지원을 했는데 어, 된 거예요. 일단 돼서 기분 너무 좋은데 이제 고민이 생기더라고요. 군사학 수업이랑 병행할 수가 없어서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아, 깊은 고민에 빠졌죠. 제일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해야겠다 해서 이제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야겠다라고 하고 알오티씨의 길을 잠시 접어두고 이제 소마로 지원했습니다.
팀 빌딩 과정에 대해서도 한 번씩 얘기를 해봐도 될까요?
처음에 팀 빌딩을 할 때 본인들의 목표를 솔직하게 공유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 소마에 모든 걸 쏟아붓는 사람도 있겠지만 분명히 학교를 학업을 병행하면서 소마를 수행하는 사람도 있고, 본인이 소마에 얼마 정도의 노력을 투자를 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뭘 얻고 싶은지, 그래서 목표를 이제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면 팀워크를 좀 잘 맞춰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보시면 그 처음에 막 이미 아이디어 가지고 오신 분들은 뭐 포지션 나눠가지고 뭐 서버 개발자 찾는다, 뭐 딥러닝 하실 분 찾는다 해가지고 하는데 그 나중에 막 기획 평가 때 멘토님들이랑 얘기하다 보면은 좀 많이 바뀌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런 주제보다는 그것도 그게 제일 소마에서 얻어가고 싶은 뭐 기술 스택이 있으면 모르겠지만은 그게 아니면은 그래도 서로 어떤 어, 사람들과 같이 진행하고 싶은지 그냥 좀 친한 사람들 찾는 게 좀 빠를, 아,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여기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. 지방에서 이제 소마를 지원하게 되고 소마 생활을 하게 됐을 때 힘든 점들은 딱히 없었는지, 지방 사람들한테도 소마가 할 수 있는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요?
처음에 들어오기 전에 생각을 했던 거는 뭐 고모집에서, 그러니까 수원에서 왔다 갔다 거리던가 아니면 이 주변에 방을 잡던가 하려고 했는데 이 주변에 방을 잡으면은 무슨 월세가 오천에 오십씩 하더라고요. 원룸 하나 하는데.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많이 무리겠다 싶어서 이제 그냥 고모집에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. 그러다가 센터에 이제 처음 딱 와서 이제 어쩌다 보니까 그날 이제 바로 집으로 안 돌아가고 이제 여기서 하루를 자게 됐어요. 자게 됐는데 딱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, 너무 개운한 거야. 아, 이게 평생 여기 눌러 살아도 되겠구나. 그러다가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그냥 캐리어를 싸 들고 와서 이제 라운지 한편에 고이 모셔두고 지금은 이불을 하고 얼마 그저께 이제 극세사 이불 샀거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살만하고 오히려 사는 게 더 재밌고 할만하다.
소마에서 얻은 점이 있다면 이건 얻어간다 할 수 있을 만한 거?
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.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첫 번째가 좋은 팀원들을 정말 구한 거. 네, 그래서 소마 기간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어, 새로운 거 도전해볼 수 있는 팀원들을 얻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것을 얻었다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로는 저희가 살면서 사실 제 나이가 스물넷인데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 할 수 없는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게 큰 것 같아요. 그걸로는 저희가 서비스 운영을 실제로 해봤었는데 그 운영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이 배웠거든요. 근데 이제 실제로 제 또래 있는 친구들이나 많은 개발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운영하시는 단계까지는 많이 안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저희는 실제로 사용자들을 이렇게 막 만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참 많이 배운 것 같아서 그런 두 가지가 저한테는 뭐 배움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좋은 멘토분들이랑 좋은 팀원들 알게 된 게 가장 크게 얻어간 것 같고, 또 배운 점에 대해서 또 얘기해 보자면은 저는 사실 처음에 소마에 오면서 개발 스택적인 부분으로 많은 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왔는데, 사실 막상 멘토링을 직접 받아보니까 개발적으로 스택을 쌓는 건 저, 겨, 결국에는 자기 스스로 삽질하면서 얻어가야 되는 게 가장 맞는 것 같고, 저는 기획 쪽으로 그전까지는 프로젝트를 진행해도 제가 만들고 싶은 거, 뭐 재밌어 보이는 거 이런 프로젝트만 진행하다가 소마에 오니까 고객들 생각해야 되고 이게 실제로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기획 쪽으로 배운 점이 엄청 많게 얻어간 것 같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십일 기 예비 연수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은 한마디씩 하는 걸로 하시죠.
십일 기 분들 중에서 아마 본인이 컴퓨터공학이 전공이 아니신 분들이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를 지원할까 말까 이런 걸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분들과 더불어서 개발 경력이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, 제가 원서를 접수할 때 보면 소프트웨어 경력을 적으라고 하는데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 이상 이렇게 했는데 저는 지원할 당시에 반년 정도밖에 개발을 안 했었거든요. 그래서 어? 솔직히 그때 전 어? 나는 지원을 하면 안 되나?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 그거는 상관이 없고 경력이 짧더라도 자신감 있게 지원을 하면 본인의 실력이든 운이 좋아서든 이제 합격을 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지원을 해보셨으면 좋겠고, 또 저는 전공이 컴퓨터공학이 아닐 뿐더러 아예 공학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예 코딩을 사용하지 않는 학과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본인이 좋아하면, 좋아하고 관심이 있으면 지원을 해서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연수생이 될 수 있으니까 타이틀에 너무 목매지 말고 지원을 해보셨으면 합니다.
소마인이 되시면 이제 넓은 시야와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그리고 스스로를 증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소마하세요.